지금 집 와서 밥 먹고 영상을 좀 더 보다가 자려고 합니다.
짜라란. 화이팅! 내일 발표 화이팅! 화이팅! 발표 화이팅! 화이팅 화이팅!
처음부터 삐까번쩍한 5성급 호텔.
예쁜데? 학교 끝나고 나. 와, 저기 케이블카 있네.
역시 역시. 낭만 쇼 한 바퀴. 아저씨가 사진을 찍어줬어요. 이제 진짜 집으로 고고! 짱 웃긴 사진이긴 하지만 좋습니다. 합격자 발표를 해보겠습니다.
짠! 합격 통지서.
합격!
목살? 야, 들어가겠다. <laughs> 냉장고. 이번 킥은 멜론킥. 그래도 한 바가지 됐어.
귀엽다.
귀여운데? 누구야? 누가 할 거야?
와, 우리의 점심.
음, 맞지?
지금이야. 제일 따뜻해. 그래?
감튀가 지대로.
응. 그 찌긴다.
아, 맛있다. 여기가 어디야, 근데? <laughs>
내가 봤을 때 청주 중심가.
청주야?
응.
내가 청주에서 맥도날드를 먹을 줄이야.
야, 떡볶이 생겼어. 로제 떡볶이.
교회 떡볶이?
응.
우리 먹을 거 진짜 많아.
누가 갖고 왔다고? 갖고 왔다고?
응, 갖고 왔대. 밀키트.
밀키트.
뭔지 너 뭐 갖고 왔어?
칸초. 엄마한테 글램핑 간다고 말을 하려다가 말하면 엄마 또 엄청 싸주거든.
<laughs> 완전 바리바리 된다니까. 분위기 좋아. 별장 같지 않아?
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?
오! 따라라라라. 따라라라.
걸어?
<laughs> 현장 발각이야.
걸어볼게.
<laughs>
안 된다.
여기다가 같이 걸을래? 그럼 내 거에.
그것도 부서지 뭐.
그냥 달러 자체가 또 비싸니까.
비싸니까.
응.
생각보다 갈 데가 막 있고.
나도 수영만 하고 투어 신청해서 막
응, 맞아.
아, 그런 것만.
돌고래 보고 수영하고.
맞아. 이거 하는 거 보면서 밥 먹는 거 있거든.
이게 뭐야?
이거 막 앞에서 이렇게 흔드는 거 보면서 밥 먹는 거 있.
<laughs> 근데 나는 진짜 바닷가만 한 세네 개 가서 수영만 계속했어. 우리 막 새벽 7시 일어나가지고 친구랑 아침 바다 수영하고 밥 먹고 오후 바다 수영하고. 아, 맞아, 나 먹었어. 친구랑 야무지게.
폴은 어때?
싱가포르도 괜찮아. 근데 거기도 물가가 좀 비싸.
물 비싸다, 이가.
응.
물가 비싸. 싱가포르는 비행기 값도 엄청나다던데?
어.
그래?
그때 나는 그래도 거기도 인당 35?
아, 괜찮네.
싸게 그냥 적당하게 갔어.
나쁘지 않네.
부산도 40이면 가던데.
근데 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젖은 모래로 해야지. 야, 좀 <laughs> 진짜 예쁘다.
어디가?
어, 어, 맞아, 맞아,
어, 조심해. 아니야?
됐다.
맞아.
항정살 제일 마지막에 목살 올리면 돼.
네. 지글지글.
어, 여기서부터 칼집 내지 뭐.
거기서부터 칼집 내주세요. 이거 잘 산 거 같은데? 딱 맛보고. 아이!
유연한데?
야!
진짜 유연하다, 야.
대박이다. 근데 그 따는 거 있던데, 여기?
진짜 짱 웃긴.
나 딸 줄 몰라.
아, 몰라? 내가 해줄게.
한 번에 구워버리자. 조용히 해. 아니, 이거 윤지가 잘라놔서 몇 개 사놨어.
야, 그래도 우리 역할 분담이 야무진데.
받아가세요.
<laughs> 씨, 이거 맞아? <laughs> 이렇게 줬어?
와, 버섯 개 맛있겠다. 와우.
열었다.
요.
이거 먹어도 돼? 안 먹어?
어, 될것 같은데?
근데 이거 귀엽게 생겼다, 아저씨가. 아, 비주얼 미쳤음 진짜.
하나로 찍어.
어, 됐어.
짠할까요?
어, 짠하자.
맛있다.
짠.
짠. 내가 근데 비율을 막 넣었어.
음. 근데 괜찮은데?
괜찮아?
응.
맞지? 섞으니까 괜찮지?
약간
목살이랑 쌈 싸 먹어야지. 증영은 알바생 같음.
고기 한 바가지.
맛있겠다. 야, 근데 쌈도 진짜 너무 많이 남았는데?
연구소에 있는 사람이야.
맛있겠는데?
진짜 잘했다.
그니까.
와우.
와우.
아르보로 내 위를.
진짜 오랜만에 먹어, 불닭.
와, 매워.
우리 고딩 때 불닭 유행했다, 이가.
와, 개맵다.
오랜만에 먹으니까 맵네.
응.
소시지로.
음. 아, 이거 맛있다. 매워.
야, 너무 맵다, 오랜만에 먹으니까. 아. 감성 제조 중. <laughs>
그냥 소품샵 하나 차려.
잠깐만.
어때? 느낌 있나?
어.
괜찮은데? 야, 예쁘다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짜라란. 색깔이 완전 연말 분위기 아닙니까?
그러니까.
리얼.
두 번 할 수 있거든? 이게 초가 두 개라.
시작됐다, 시작됐다.
그렇지.
Something green. 위에서 찍어야 될 것 같다, 여기서.
좀 느낌이.
나. ENG.
네, 이제 3월부터 학교 가야 돼.
맞네.
맛있다.
배불러.
응.
그 정도는 아니야? 이렇게 이거 밀어줘.
맛있겠다.
조용히 해야 돼, 조용히 해야 돼.
열정님.
잘라? 어떻게 잘라? 4등분?
한 명 안 먹기?
그냥 포크로 먹을래?
그냥 떠먹자.
응.
응. 봐. 가져가 봐. 완전 쪼꼬야.
응.
딸기 너무 맛있어. 딸기가 맛있다.
응.
가만히 있어.
지저분해 보이는 것 같은데 그냥.
앞으로 이렇게, 이렇게 해봐.
귀여워.
앞으로.
이렇게 쭉 뻗어. 아, 귀여워.
쫑쫑. 오.
뭐야? 이거 주렁주렁 하는데?
잘 나왔어.
끝난 거지? 우리 다 나온 거지?
응.